그렇지.
응. 궁금하다.
제가 안 하고.
아니, 내가 또 다른 거 계란해놓고
예. 토마토 수프에 들어가는
야채.
야채.
응. 한번 하고 난 뒤에 확인 사살을 해가지고 내가 한 번 더 갈았죠.
예.
아, 저기 잘라줬죠.
예. 양파는 두껍게 씁니다.
예, 좀 보통 이건 제거하고 마늘을
마늘은 볶을 때 탈 수 있으니까
이 그냥 이,
칼등으로.
음, 음,
이 토마토 스프 작업은 박명호 교수님께서 직접 보여주시고 계신 겁니다.
고추, 야채, 고추, 음, 고추,
야채, 토마토 스프에 들어가는 야채입니다.
음, 토마토.
그리고 토마토 삶은 거, 데친 것, 데친 토마토입니다.
음,
그리고 버터. 버터 어느 정도 넣고 야채를 넣고 나면 불을 약간 올려요.
음, 진짜 많이 올리는 거예요.
많이 올리면 안 되고요.
예. 이게 한식에 나무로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예.
나무로 볶을 때 센 불에 볶아보면 안 되거든요.
예.
이 아들이 전부 다 센 불에 가면 다다다닥 볶으면 좋은 줄 아는데 센 불에 하는 게 있고 약불에 하는 게
처음이잖아요, 아까.
고추가 여기서 이제 거의 다 돼가죠.
아, 예. 지금
여기서 조금 더 가버리면 색깔 나면 안 되거든요.
야채가 그 노라, 노릇노릇하네.
예, 버터에도 약간 노름기도 있고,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왜 양파를 두껍게 써는 이유를 알겠죠.
예.
타버리거든요.
예.
짧게 썰면 양파가 가장 먼저 오니까.
예.
당근이 이렇게 잘게 썰어도 되는데 양파는 색깔 달라져요.
예. 예. 버터 쟁취하고 이 냄새 나서 맛있는 냄새 나네.
진짜 좋은 것만 사니까. 그래서 여기 요 타임.
예. 예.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시간으로 봐서는 한 삼, 사 분 정도 하다가 그죠.
예.
색깔 날라말라 하잖아요. 이제 마늘 냄새 나죠, 이제 약간.
예, 마늘.
요, 요 타이밍에서. 마, 마늘 냄새가 좀 올라와야 되니까.
예. 예.
그럼 타버리면 안 되잖아요. 묘한 냄새가 나죠.
예.
다 안 익혀도 그냥 이렇게 똑같네요.
예.
아까 주의할 거는 이게 토마토 데쳐갖고 껍질 조금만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안 발려요.
예.
그렇죠, 그죠?
예.
자, 요거 먼저 넣어도 되고, 저거 먼저 넣어도 되고, 그죠?
예. 닭육수를 넣고, 미리 만들어 놓은 닭육수를 이어서,
예, 예. 그다음에 토마토 홀 넣고요.
그리고 토마토 홀 넣고.